와, 테트라에도 사람들 다 찼다. 고기보다 지금 낚시하는 사람들이 더 많다. <laughs> 어제는 좀 나왔다던데 뱅에가. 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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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왔어. <laughs> 저기 던지면 나오는데.
เรากำลังที่ข้อมือดึงให้ขาดเลยเกือบ งั้นก็ยกก็ได้ยกข้อมือลงมาเลย
우와, 대박. 한국말 못해요? 한국말 못해요? 태국? 태국?
อ๋อถ่ายรูปเนาะ
오, good, good, good. <laughs> 아, 뭐 뱅에를 잡을 게 아니라 보리멸이 던지면 나오는데. <laughs> 아, 저 태국 사장님들이라 가지고 talking about이 안 되네. 아, 저 어떻게 잡는지 좀 물어볼래 했더만은. 뱅에가 지금 내항 쪽에서 아기 한 마리 나왔거든요. 다른 포인트로 지금 이동할게요. 여러분, 여기는 소개마을. 소개마을 들어오는 입구에 화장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길 따라 쭉 들어오면 이렇게 방파제가 있습니다. 여기도 뱅에돔이 나온다고 하니까 얼굴 좀 보자, 제발.
꾸준한다 이거.
망상어 아이가 망상어.
일단 확인하고 일단 확인하자.
<laughs>
뭔지만 보자. 만약에 뱅에면은 꼭
새우 달았다면서요? 새우는 100% 전갱이 아니면 망상어다. <laughs> 여기 대게라고?
이게
아, 소개 뒤쪽 갯바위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저기가 외포, 배 타고 들어가는데. 사장님 잡았어요.
고등어.
고등어 새끼다.
고등어 새끼지.
<laughs>
와, 이거 진짜 잡아놨네. 해라 뱅에. 뱅이 아이가.
우와! <laughs>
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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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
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.
간다. 찍고 있나?
좀 아까보다 크다. 고등어 새끼.
커지네 씨알이.
<laughs> 커져도 방생.
커져도 방생.
방파제 끝에서 화장실 갔다 왔는데 진짜 멀어요. 걸어서 갔다 왔는데 너무너무 대다. 아, 이제 해가 싹 뜨는데 뱅에가 안 나오노. 올리봐 보자.
크다 크다 진짜 크다니까 사이즈.
메가리?
뭐 구워야지.
말라고요? 왜?
구우면 되지.
<laughs> 여러분, 덕포 다시 왔거든요. 지금 원투 채비 해가지고 던지자마자 그냥 막 보리멸이 달라든다. 요거 찾고 있습니다. 보리멸 올라온다.
아니다, 이거 꼬시락이다.
꼬시래기다 이거는. 오, 올라왔다 올라왔다. 던지면 바로 물어요. 따, 잘한다.
올라왔다. 또 잡았다, 또 잡았다. 보리멸.
일로 따고 있나?
<laughs> 넣으면 나온다 했죠. <laughs> 또 한 마리 했다. 던지자마자. 빨리 갑시다. 밥 먹고 와서 2차전 해야 되겠어.
가리 새끼 아이가.
여러분, 여기 짚라인 타는데 먹물 자국 있다? 먹물 자국. 사장님, 여기 다 먹물 자국.
저기 봐, 양태가.
먹물 자국. 맛있겠다, 맛있겠다.
잘 나오네.
폭식할 것 같아. 나는 두 그릇 먹어야 되겠다. 와, 이 갑오징어다, 갑오징어.
아니야.
맞아요.
갑오징어 맞다니까.
맞잖아. 갑오징어.
살다 갑오징어야.
나 뭐 하는데 지금?
응.
<laughs>
하나 할게요. 요거는 없어요.
없어요. 없어요? 그러면 요거랑, 와, 한정식집 같다.
이거는 저희 갑오징어 이 앞에 잡힌 거 바로 한 거라 가지고.
그러니까 먹물 자국이 있더라.
아, 뭐 공짜가 아니고 원래 많이 잡혀요. 지금이 갑오징어 도다리.
진짜요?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.
이거 많이 다니다.
실하다, 실하다, 실하다. 밥 먹고 완전 나는 보리멸 잡으러 간다. 보리멸. 큰 거 한 마리 온나. 캐스팅. 우와, 입질. 우와! 입질. 탈탈 턴다, 지금. 왔어! 왔다! <laughs> 누나, 누나.
희야 씨 웃는 소리 오랜만에 듣네.
<laughs> 오랜만에.
진짜 반갑단 말이야.
왔어요. 씨알이 조금 작아졌지만은 느나느나인데.
아니, 뱅에 치라니까.
느나느나데.
아, 뱅에 잡자니까 한 달 잡아봐라니까. 씨, 이런 바늘이고.
던지고 또 입질. 입질, 입질, 입질. 왔다, 왔다. 어, 큰데? 크다, 이거. 아, 큰데? 좀 크다. 오, <laughs> 손맛 좋다. 크다, 이거, 이봐라. 오, 대박 크다. 대박 크다.
크네, 크네.
우와, 손맛 장난 아니더라. 처음에 딱 올리는데 차박더라.
크네, 크네.
어.
돌돔이네.
잡았어? 보리멸.
내가 잡은 거.
와, 쌀밥 좋다.
본류에 쫙 던졌다. 더 큰 거 문다 이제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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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아이고 아까워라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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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갔나?
마지막은 보다 오래 보자.
<laughs> 따 있나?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. <laughs> 보리멸. 고기 있나?
오, 잡았네.
아우씨. <laughs> 잡았네. 무겁더라고. 감는데 무겁더라. 이거 골뱅이다, 골뱅이. 골뱅이.
아, 들어있어요.
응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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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와, 큰 대시야.
오, 뭐? 안 올라오노? 성대?
난리 났다, 난리 났다, 난리 났다.
뱅에 왔다, 뱅에. <laughs> 성대 한 마리. 성대 잡았다, 성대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여기는 진짜 보리멸의 천국인 것 같다. 넣으면 입질하거든요. 간단한 원투 채비 해서 던지면 던지자마자 입질인데 밑걸림이 조금씩 있어요. 주차장 쪽에서 던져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. 여기는 줄이 많아가지고 좀 고수들만 해야 될 것 같아. <laughs> 오늘 즐겁게 여기서 낚시하고 이제 철수합니다. 뒤풀이 왔어, 뒤풀이. 꽝 뒤풀이. <laughs> 뱅에하고는 진짜 인연이 없다. 예, 거제. 오늘 비 소식이 있었는데 딱 맞게 철수하는 것 같습니다.